자, 나올 법한 문제죠.
Yeah.
이 A, 이런 수열을 우리는 뭐라 부릅니까?
Because
개차다. 개차수열 일반화 외워주면 도움 많이 되겠죠.
음.
삶에서 도움이 되겠죠. 빵집에 갔는데 개 샀다가 두 개 샀다가 세 개를 샀다가
좋아하는 거 먹죠 그냥.
일곱 개를 샀다가 그럼 내가 개차수를 사고 있는 걸? 이 짓을 내가 10번 하면 빵을 몇 개를 사는 거지? 막 이런 생각 실생활에 활용을 할 수 있죠.
아, 소름 돋네.
공식은 기억해 주시고, 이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공식인 거고, 여기 대입을 해보면 1 더하기 시그마 1에서 n-1 여기에 k 더하기 1 이렇게 될 텐데, 자, 이거를 두 가지 방향으로, 식 자체가 복잡한 건 아니니까 두 가지 방향으로 이거를 풀어서 쓰면 어떻게?
N 다시
1에서부터 n-1까지 k 한 다음에 다시 1에서 n-1까지 1 하는 게 뭐 일반적이라고 볼 수는 있을 거 아니야.
1.
네.
그럼 2분의 n에 n-1 더하기 n-1 이렇게 볼 수 있고, 1을 대입하면 뭐가 됩니까?
2
2가 되고 n-1을 대입하면,
N이 되죠.
그러면 이걸 k라고 두면 2부터 n까지라고도 볼 수 있겠죠.
5
그러면 이 부분은 1부터 n까지 한
빼기 N.
에서 1을 대입하면 이렇게 볼 수 있을 거 아니야. 여러분 대로 이거 바꾸는 과정이 필요할 때가 종종 생기니까 이렇게 푸나 이렇게 푸나 여기 앞에 1이랑 얘랑 없어지게 되면 얘만 남겠네.
네.
그래서 이런 과정을 거쳐서 주어진 식은 2분의 n의 n 더하기 1이 되겠다. 얘를 역수해서 더하세요라고 이야기하니까 시그마 1에서부터 부분 합 먼저 보겠습니다. n분의 1, 2는 위로 앞으로 나오고 n분의 1, 1 마이너스 n 더하기 1분의 1이 되어서 극한을 보니까 2가 되더라. 자, 봅시다.
이거
뭔데?
자, an 구하는 방법.
그 다음에 이런 거 적을 때 항상 여기 n- 적는다. 고등학생의 본분을 생각하세요.
2부터 N
n 2부터다.
5분?
왜 2부터인가요?
아, S0 없습니다.
S0은 안 되죠.
1을 대입할 수가 없기 때문에 2부터 성립하는 식이다. 그래서 1은 모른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확인해야 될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대입을 해보게 되면 6-6의 3분의 2의 n승에서 빼기 6 더하기 6의 3분의 2의 n-1이 된다.
못 그랬네.
없애고 6의 3분의 2의 n-1로 묶으면 여기에서 1이 나오고 여기에서 3분의 2가 나오죠. 여기가 3분의 1이 되니까 2 곱하기 3분의 2의 n-1이 된다. 확인해 봅시다. 계산에 의한 A1 아직 검증은 안 됐는데 2가 되는가라고. 여기에서 S1은 뭔가요? 1 대입해 봤더니 2가 되죠. 그러면 이어진다라고 볼 수 있죠.
네.
그래서 원래는 여기에 이걸 적었어야 돼요. 이렇게 적고 나서 확인을 해보니까 연속 연결이 되는구나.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서술형에서 이렇게 적어요. 그다음에 여기 괄호 해가지고 1부터다라고.
저건 안 적어도 돼요.
여기 이걸 적고 이렇게 가겠다라는 것은 적어야 되겠죠.
네.
자, AN 구했고요. 여기는 A의 2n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A의 2n은 AN 대신에 2n,
그거 주겠죠. 감점 주겠죠, 점점.
어디 n을 안, 이거?
N 2보다 크거나 같다 저거.
밑줄 100% 감점이지.
아, 그 N 1보다 크거나 같다는데.
이것도, 이건 애매하지만 이것도 내라면 난 당연히 감점 줄 것 같아. 이 상황에서 봤기 때문에 그냥 뭐 수열에서 뭐 등차니까 예를 들어서 A의 n 더하기 1의 제곱은 an 곱하기 a의 n 더하기 2가 돼서 등비구나. 이거는 초항부터 연결이 된다라고 말이 있으면 안 적어도 등비가 알 거야. 근데 이거는 an 여기다 2 대입하니까 2의 3분의 2의 2n 마이너스 1이 됩니다. 변형하고 이것저것 하지 말고 따로따로 생각을 해봅시다. 공비 2n이니까 제곱에서 9분의 4가 되고 초항은 1을 대입을 해보죠. 1을 대입하니까 2 곱하기 3분의 2가 되어서 3분의 4가 되겠다. 그래서 합은 무한급수는 1 마이너스 9분의 4에 계산해보면 답이 나오겠죠.
틀릴만 한가요? 당연히 아니겠죠. 1을 넘기면 SN은 SN 더하기 1은 로그 2의 n승이잖아. 맞죠?
N이 있어가지고 아 2N.
2의 n승에다 1 넘기니까 마이너스 1이지. 같은 방법으로 sn 마이너스 1은 2의 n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되면 an 1에서 2의 n 마이너스 1승 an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역수하면 이 식은 어떻게 될까요? 시그마 2분의 1의 n 마이너스 1. 초항이 1이죠. 공비는 2분의 1이고 그래서 2가 된다. 틀린다는 그림은. 자, 좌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어떤 정도가 있습니까? 하나는 예쁘게 가로세로로 뱅글뱅글 도는 형태. 그 다음에 좀 지저분하게 돌면 이렇게 도는 형태.
네.
그 다음에 뭐 이런 형태 등등 여러 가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여러분 계산이 제일 쉬운 건 아마 삼각형이잖아요. 이거는 세 개를 다 쪼개야 되고. 자, 이거는 x 좌표의 움직임만 봅시다. 일단 이럴 때는 실제 길이를 적어보는 거죠. 실제 길이는 여기가 1이 되고 여기는 2분의 1이 되고 여기는 2분의 1이 되고 또는 4분의 1이 되고, 그 다음에 실전에서 이 문제를 푼다. 이거 60도니까 내려보면 어떻게 됩니까? 코사인 뭐 이런 아직은 뭐 고의밖에 안 되니까 코사인 그렇게 하지 말고 1대 루트 3대 2.
예.
그럼 여기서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x 방향으로는 처음에는 플러스 2분의 1만큼의 효과를 두 번째는 반대로 갔다라는 거 생각을 해주세요. 2분의 1에 대해서 2분의 1만큼 반대로 갔어요.
마이너스 4분의
마이너스 4분의 1. 그 다음에는 여기에 대해서는 플러스로 8분의 1 갔어요.
5분의 1.
그래서 x만 몇 개 적어봅니다. 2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더하기 8분의 1. 대충 감이 오죠? 그래서 조항은 2분의 1이 되고 공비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더하기 2분의 1. 그래서 3분의 1인가요?
네.
그 다음에 y 방향으로 1대 루트 3대 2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얼마가 되겠다?
2의 루트 4.
2분의 루트 3이 되겠다.
그러면 Y 방향으로는 계속 올라가기만 합니다. 여기도 올라가고요. 여기도 올라가고요. 그 다음 길이비는 유지가 될 테니까 적어보면 초항은 2분의 루트 3. 그 다음 2분의 1만큼 줄어든 만큼 또 증가하고요. 또 증가하고요. 몇 개, 세 개만 딱 적으면 답을 찾을 수가 있죠. 그래서 2분의 루트 3에 공비는 플러스 2분의 1이기 때문에 얘는 루트 3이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좌표는 구했고 이 둘을 곱하세요. 곱하면 뭐 되겠고, 이 세 개 중에 하나는 답이 문제 나올 것 같기도 한데, 뭐 네 개 굳이 많은 답이 있기 때문에 굳이 추가 답을. 자, 32. 신우 간단하게 봅시다.
땅,
A1 1이고, 자 보세요. 여기서까지 길이가 1입니다. 1대 1대 루트 2니까 여기는 뭐가 되겠다. 첫 초항은 루트 2분의 1.
네,
이건 계산할 수 있겠나? 그 다음에 여기서 두 번째까지 구해봅시다. 여기 구해보면 반 잘랐을 때 여기는 2분의 1이 되면 알 수가 있겠지.
야,
맞습니까? 그러면 끝. 초항은 요거, 공비는 뭐 곱하면 이해해야 될까?
네,
루트 2분의 1, 루트 2 분의 1.
곱하기 루트 2분의 1을 해주면 제가 되겠죠. 그 다음 규칙성이 보이니까. 그래서 합은
1 마이너스
초항에다가 루트 2분의 1 적고 공비에다가 루트 2분의 1, 양변에 루트 1을 곱해보면 루트 2 마이너스 1분의 1이 되고, 유리하면 루트 2에 더하기 1이 되고.
루트 2분의 1.
뭐 그림이 있으니까 35 옆으로 바로 가볼까요? 원을 구하느냐 사각형 구하느냐를 보니까 원 구하라네. 그 다음에 첫 초항 반지름이 2부터 시작을 한다 그럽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정우 대답해봐. 여기서 여기까지가 얼마?
응? 응.
응이 아니라 2.
<laughs> 아, 이어, 이어, 이어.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얼마?
그거, 루트 2.
루트 2. 이게 두 번째 반지름이지.
아,
그러면 여기서 여기로 갈 때 얼마를 곱해서 반지름이 이렇게 변했을까?
루트 2분의 1.
그러면 자, 조심할 거. 길이 공비가 얼마다?
루트 2분의 1.
루트 2분의 1이다. 그러면 넓이 공비는?
2분의 1.
1대
어, 쉽네.
초항은 반지름이 2니까 초항은 얼마 됩니까?
4, 파이,
그 다음에 넓이 공비
1 8.
아까 뭐 비타민 들은 거 아이가 저거.
비타민 B2.
하나 배웠네.
처음 들어.
자, 하나만 딱 구해봅시다. 초항 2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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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항 8. 두 번째 거 여기가 절반이 1이니까 여기가 루트 2죠. 여기도 루트 2, 여기도 루트 2, 여기도 루트 2. 그럼 두 번째는 4루트 2가 되니 뭐가 곱해졌을까요? 루트 2분의 1. 길이 이래서니까 길이 공비입니다. 그대로 쓰면 되고요. 합은 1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의 8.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밑에 거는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135 했죠?
했어요.
137?
예. 이 공비 안 나온대요.
이거 근데 제가 소수점 나오던데요. 그래서 그냥 반올림 했어요.
약.
어, 나도 그랬던 것 같다.
약이다 이거.
약.
아, 약이네.
저 되게 추상적인 질문 아닙니까?
응?
나한테 그래. 소점이 복잡하나? 3분의 2인데 뭔 복잡하다 그래.
3분의 2가요.
문자가 나 안
어, 어디가 풀었더라? 여기 풀었네.
자, 공장에서 생산된 종이 중 50%는 폐지로 수거되고 그중 80은 다시 종이를 만든다고 합니다. 수거 재생산을 하나씩 반복한다. 자, A에서 출발을 한번 해봅시다. A에서부터 생산이 되었어요. 그 다음에 50%는 없어집니다.
네.
50%는 사용할게요. 50%는 사용돼서 없어지고, 그 다음 요 중에서 50%가 폐지로 다시 수거가 되죠. 근데 수거되는 것 중에서 80%만 다시 종이를 만든답니다. 80%는 다시 재활용 종이로 만들어요. 20%를 만들다가 뭐 어떻게 제조 과정에서 사라지는가 봅니다. 없어짐, 없음.
박제.
그래서 한번 사이클인데 A에서 2분의 1, 5분의 4 하니까 얼마 됩니까?
5분의 1.
5분의 2.
5분의 2.
2.
A에서 그러면 붕 해서 5분의 2만큼은 다시 종이가 생산이 된 거죠.
네.
네.
응.
그럼 얘를 가지고 다시 붕 하면 종이는 얼마가 나올까? 5분의 2A에 대해서 또 5분의 2가 나오고, 또 여기는 뭐 사용되거나 만들다가 없어지거나 뭐 이렇게 사라지겠죠.
네.
그 다음 얘를 가지고 또 이렇게 가겠다는 이야기잖아. 아, 그럼 공비가 5분의 2구나.
맞습니까?
예.
그러면 A, 초항은 A. 그래서 전체 합은 계속 더하면 얘도 종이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 요 종이도 이 종이가 있는데 또 만들었고 계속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는 종이들이 생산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합은 A에 대해서 1 마이너스 5분의 2가 되면 맞나요?
3분의 5.
3분의 5. 3분의 5. 그럼 재활용 효과는 원래 A에서
3분의
3분의 5A가 됐으니까 얼마만큼 늘어났냐면 3분의 2만큼 늘어났죠. 3분의 2는 66.666이니까 67%다 이렇게.
음.
근데 그 뭐지?
야, 저렇게 안 푼 것 같은데.
초항 그거 하는 거 있잖아요. 초항이 뭔지 그 둘 중에 하나 고르는 거. 막 한 개 실행되고 하는 거랑.
그거는 문제 SN이라고 돼 있으면 S1을 찾아야 돼. 뭐가 AB 물그릇이 있는데 제일 마지막을 보면 N번 작업 후 AN이다 이런 말이 있을 거 아니야.
예.
그럼 N번이라고 했으니까 N이 1이 되는 게 초항이라고.
음.
그러면 한 번 작업 후가 초항인 거고. 그 다음에 뭐 그림에서 더해 나가는 형태는 의미가 없을 때가 있어.
음.
이 도형에다가 요거를 더 그려, 요거를 더 그려, 더 그려. 그랬을 때 다 합쳐진 그림에서 길이를 구하세요 하면 이게 A1이든 S1이든 보여지는 것부터 다 더해야 되는 거예요. 몇 번 작업 후. 자, 그 다음 128페이지. 자, 44면 시그마 해서 수렴하죠.
네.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limit n분의 an은 마이너스 1이라는 거잖아.
0이에요, limit가 0. 예.
그럼 여기서 이거 양변을 n으로 나누어 보면
아, 쌤, 풀었어요.
2 n분의 an 마이너스 1 n분의 1 n 나누면 bn, 그 다음에 마이너스 n분의 an 마이너스 4 더하기 n분의 3.
마이너스 n분의 마이너스 4.
이걸 n을 무한대를 보내면 등호가 생기고 limit bn이 되고 얘는 마이너스 1로 간다 했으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그 다음 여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1, 마이너스 3 사이에 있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네.
자, 해봅시다. 44. 정우 틀렸나?
어디서 나왔지?
시그마 해가지고 수렴하면 얘가 어디로 갈까? 알맹이가 0으로 가겠지.
예.
그럼 AN은 어디로 갈까? 얘는 어디로 가나요?
일로요.
1요.
1로 가면 AN은 어디로 가야 될까?
무한대로. 아니네, 0으로 가자.
일로 가야지, 일로.
얘가 1로 가잖아. n제곱 n제곱.
오케이, 오케이.
뭐하냐?
여기 1이지.
1이요.
AN이 어디로 간다고?
뭐하는 실화냐?
A.
Is that your story?
4분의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1이겠죠.
인정?
인정 같은 소리 하고. 인정 안 하면 짝큰데.
싹시험 딱 일주일 남았.
저 근데 다음 페이지 터졌는데요.
에이, 뭐라 터지노?
근데 진짜 폭발이다 이거.
그 다음에 신은 로그만 들어가면 왜 이렇게 삽질을 하시나? 로그는 여기 진수를 어떻게, 여기 어떻게 한다?
곱해야죠.
아, 여기 요건 아니죠.
자제해라.
그럼 저희 로그 함수 배워요?
이거는 배우지.
로고스 뭔데?
알겠어요?
IT. Congratulations.
로그 함수 별거가 fx 뒤에 로그 있으면 되잖아.
예?
뭐 이름 간지나잖아요.
로그 3에
천상계가.
이름 간지나잖아요.
뭐가?
로그 함수 이름 좀 간지나잖아요.
간지 나는 거 한번 해봐.
그냥 간. 간.
그러면 이거 로그는 진수 곱이니까 로그 2에 얘랑 곱하겠지.
예.
이건 항상 쪼개서 이렇게 적어봐. 2의 제곱은 2 곱하기 2. 이건 합차로 분해하면 2 빼기 1, 2 더하기 1.
아, 완벽하다.
그 다음에 3의 제곱은 3 곱하기 3. 3 빼기 1 하면 2가 되고 3 더하기 1 하면 4가 되고,
이 곱하기 4. 약분.
그 다음에 4 곱하기 4에 3 곱하기 5가 되고. 자, 마지막에는 n으로 한번 표현해 봅시다. Nn에 여기는 n-1에 n 더하기 1이다. 인수분해가, 약분이 어떻게 되느냐면 얘랑 얘랑 서로 없어지고 얘랑 얘랑 없어지는 거 보니까 얘랑 얘랑 없어지겠죠. 그래서 남는 거 적어 보니까 로그 2에 2n분의 n 더하기 1이 된다. 여기를 극한을 보내보니까 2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로그 2에 2분의 1이 되어서 마이너스 1이다 라는 형태.
근데 왜 이과는 수학 어려운데 문과는 국어 안 어려워요?
나한테 물어봐.
아, 원래 그게 아니었는데 공통 국어 됐다 이거.
원래 그거 나눠져 있었잖아.
아, 원래 AB였지?
근데 바뀌었.
자, 40번. 이건 또 왜 틀렸나? 요거 하면 뭐가 될까? 요 시그마 1에서 n까지 로그 an은 로그의 a의 1 더하기 로그의 a의 2 더하기 땅땅땅땅땅 곱하면 로그의 a의 1, a의 2, an까지 곱이다.
다 곱해서요.
지금 이런 이야기인데 이거를 limit를 보내볼 거니까 얘가 뭔가. 그러면 A1에서 곱 생각하면 요 놈이란 거죠.
네.
그럼 요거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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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어서 전체 제곱으로 만든 다음에 뭐 잠시 루트라도 씌워주든가. 그럼 여기는 뭘 적을까? 로그에다가 저기에 있는 루트 n제곱의 뭐 시기에 100의 n제곱에 뭐. 그럼 요거 극한 보내니까 루트 100이 되어서 10이 되죠. 로그 10이 되는데 로그 10은 1이다.
1.
뭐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와,
난다.
아,
신기해.
48 보겠습니다. 등비수열이란 말이 있네.
네.
아,
아,
뭘 아는 척하고 그래.
아니 이거 왜 틀렸는데 할래 했는데.
자셨죠? 저렇게 틀렸네.
등비수열.
아, 니 혼자 맞았네.
등비수열이었으니까 AN을 A 곱하기 Rn-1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럼 A의 2n은 n 대신에 2n을 넣을 겁니다.
아, 완전 정확한데.
R의 2n-1. 그 다음에 A의 3n은 A의 R의 3n-1이 되죠.
와.
요거 가지고 뭘 한번 찾아봅시다. 그러면 여기에서 무한등비급수 표현해 보게 되면 1-r 제곱에 초항은 1 대입해 보니까 AR이죠.
AR.
얘가 4분의 3이다 라는 거고, 그 다음 여기에다가 공비는 R3승일 텐데 1 대입하니까 AR제곱인가요?
AR 제곱.
얘가 13분의 3이다.
아, 너무 어려운데.
그러면
그냥 AR 다 구해주세요.
다음 뭐 A를 좀 없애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대입을 어떻게 할까? 첫 번째 식에서 AR을 4분의 3의 1-R 제곱이다를 이 식에다가 대입을 한번 해봅시다. 그렇다면 분자가 4분의 3에 R 하나 있고 1-R의 제곱, 그 다음 여기 분모는 넘겨서 저기 반대편에 13분의 3에 1-R의 3승. 숫자가 점점 지저분 복잡. 3 하나 약분되고 넘기면 13R 1-R의 제곱은 4의 1-R의 3승. 맞나요? 맞겠지. R이 얼마입니까? 148.
R이
문제가 더럽네.
오, 길다. 이거 정리해보면 인수분해가 3R 더하기에 4, 3R 마이너스 1은 0이 되는데 얘는 수렴 범위에 안 들어가니까 R이 3분의 1이다.
그 다음에 아무 자리에 대입하면 A 알 수 있겠죠. 이건 R이고 대입하면 A는 2가 되고, 그럼 AN의 3승 이제 요거 구해봅시다 라는 건데요. 시그마 AN은 초항 3배하고 공비도 3배를 하면 27분의 1에 n-1 되겠죠. 그렇다면 초항 8에 1-27분의 1, 26에 8 곱하기 27, 약분하면 4, 13,
켜면
13분의 108.
아, 아직 멀리 있네.
다음 주 시험이다.
아, 다음 시험이다.
아, 미치겠다.
와.